반갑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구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동입니다. 자, 오늘은 마구마구 실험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댓글로 추천해주신 어제 투수를 가지고 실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 봉중근 편에, 봉중근 편에 올라왔던 이제 댓글 삼십 개 중에 어, 이제 제가 다 읽어봤고요. 댓글은 감사합니다. 공구 송은범, 공구 송은범이 여덟 표를 받아서 공구, 공구 송은범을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 댓글은 다 봤고요. 이렇게 다 살펴봤는데, 네, 보시면 팔십육 김건우 일곱 표라 살짝 아쉬운데, 아, 너무나 설명을 잘해주셨는데 일단은, 어, 여덟 표를 받은 송은범 카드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미 송은범을 준비를 해놨고요. 이 덱은 여러분들을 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오클랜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덱인데, 이 덱을 가지고 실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공구 송은범 잠폭은 없기 때문에 이닝이터 딱 띄워놓고 이제 사 렙 띄워놨고요. 그 용병 영입까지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A마스터를 띄워주면 좋은데 A마스터 띄울 잠폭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계투도 간단하게 각을 잡아놨는데, 이 계투는 제가 뭐 여기 나머지 자리에 채우고 뭐 세일, 우규민, 스카우트 영입하지 않는 이유는 어, 어차피 이걸로 오래 던질 거라서 계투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험 영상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험 영상에 있어서 이제, 어, 이제 계정 주인 형님께서 이 덱 오클랜드 덱으로 이번에 찍을 건데, 어, 스태프 하나 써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써보려고요. 자, 어떤 게 좋을까요? 이거 신상인데 이거 신상 일주일짜리인가요? 김세현. 이거는 삼십 일, 삼십 일, 삼십 일, 칠 일짜리 무료로 받은 걸 쓸게요. 이거 쓰라고 했으니까 주저없이 쓰세요. 자, 썼고요. 자, 어우 좋아요. 수비력과 컨, 컨택 파워 다 올라갔어요. 전부 다. 탭간도 좋아졌고요. 극상도 나오고 극상도 나오고. 자, 과연 오클랜드 제가 처음 맞춰봤는데, 아, 타순 좀 정리하고 갈게요. 타순 좀 제가 원하는 맞추, 네, 쓰고 싶은 대로 이제 실험 영상을 찍기 전에 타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은 리키 앤더슨, 그 다음에 어, 어, 기대된다. 오클랜드 덱 하이엔드 처음 써봐가지고요. 어, 감독작은 아직 되지 않았지만 일 번 리키 앤더슨, 어, 이 번 호세, 이 번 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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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호세, 사 번 소리아노, 오 번에 이제 블랙, 육 번에 지암비, 칠 번에 마크 맥가이어, 팔 번에 케니, 구 번에 터너. 원래 팔 번은 가장 안 좋은 투수 타자를 넣긴 하는데 어, 맥가이어랑 지암비가 날씨가 연결이 되니까 그냥 이렇게 쭉 갈게요. 그리고 카니 쓰고 이제 구 번에 망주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은범 선수를 오래 던질 거기 때문에 자, 나머지 계투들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더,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수 쪽 볼게요. 자, 송은범의 능력치는 어, 포심 구십일, 나머지는 상상상상상상상입니다. 자, 송은범 포크 특구가 있고요. 체인지업 팔십오, 슬라이더 팔십팔, 슬로우 커브 팔십육, 제구력 팔십팔, 체력 팔십육, 포심 구십일입니다. 이닝 히터 잠재를 들고 송은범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시죠. 장비 다 착용했고요. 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ladder 경기 돌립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런 실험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어, 가장 표수를 많이 받은 카드 이제 선수를 이제 진행하거나 구미가 확 당기는 투수를 할 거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자, 갓국쥐 팔십칠 미네소타 세트덱. 자, 실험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자, 팔십칠 년도 미네소타네요.
저는
질마요 하고, 자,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은범 얼마나 좋을지.
이루수 이루수가 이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좋아요. 상대는 팔십칠 미네소타 하이엔드네요. 와, 신상카드 하워드 멋있다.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와, 하워드를 그 로드리게스 대신 쓰고 있네요.
강타구 외야 쪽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송은범은 슬로우 커브가 있기 때문에 슬로우 커브와 특구를 활용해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벗어난 공 볼입니다.
송은범 얼마나 좋을지 과연.
이루수 이루수가 잡습니다. 이루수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자, 좋아요. 어? 스티브 칼튼 노멀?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티브 칼튼 노멀?
스트라이크.
헐. 뭐죠?
센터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어, 이 투수 실화인가요? 허. 어, 뭐야, 왜 안타가 안 돼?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뭐야? 어, 호세. 택, 택간 좋고요.
센터 쪽에 높게 뜹니다.
와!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높게 뜹니다.
신기하네요.
아, 좌익수 정면이네요. 아웃.
자, 선풍기가 옆으로 넘어져가지고 선풍기를 세웠습니다.
되나요? 스트라이크. 일 루 쪽. 일 루수가 이 루에서 아웃. 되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잡아주고.
쭉쭉 날아갑니다.
좋아요.
홈런성 타구 홈런. 어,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죠.
자, 스티브 칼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자, 홈런을 바람이 팔 미터로 앞으로 불기 때문에 이제 소리아노가 시원하게 홈런을 하나 때렸네요.
스윙 삼진 아웃.
지금 스윙은 참 아쉽네요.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이었거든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자, 지한기.
외야 멀리.
자, 좋아요. 이거 갔어요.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좋아요. 이 점.
넘어갔습니다. 홈런.
자, 타성이 진짜 오클랜드를 맞췄는데 첫 경기를 해보는데 너무나 좋습니다.
스윙을 보셔도 알겠지만 제대로 주셨어요. 너무 잘해요.
아, 이쁘네요. 덱 진짜. 아, 뿌듯하다. 잘 맞춰가지고.
강한 타구 센터 쪽.
너무 뿌듯해요, 덱 진짜.
중견수 중전 안타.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기다리란 사인 나왔나요? 볼인데요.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어이구.
센터 쪽 높게.
실수로 가투로 해서 죄송하다고 채팅을 쳤습니다.
중견수 중전 안타.
이 루타를 맞았네요.
아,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아, 선풍기가 넘어져가지고 옆으로. 아우, 깜짝 놀랐네요. 마음을 좀 추스리고 있습니다.
되나요? 스트라이크.
선풍기 부서진 줄 알고 놀랐습니다. 선풍기는 제 생명줄이기 때문에.
내헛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자, 투 스트라이크에 주자 이 루.
볼입니다. 볼.
아, 이게 주자 이 루라서
빠집니다.
어, 포크가 살짝 그 대각선으로 꺾이네요.
볼. 주자 뛰네요. 일 루 쪽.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좋아요.
유격수 잡아서 일 루의 송구. 공격에 찬물을 끼얹는 더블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투수의 경기 운영 능력이 참 돋보입니다.
자, 투구 대각선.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대각선.
외야 높게.
좋아요. 어우, 송은범 괜찮은데요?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좋아요를 많이 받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송은범 굉장히 좋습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이거는 살살 던지는 것 같아서 상대방이 그냥 빈집 나와도 치면은 어, 넘어가는 타구가 있을 거예요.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바람이 순풍이기 때문에
쭉쭉 뻗습니다.
잘 치면은 웬만하면 쭉쭉 뻗어나갈 거라서.
우익수 처리합니다.
어, 테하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폼이 귀엽네, 테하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를.
쭉 뻗습니다.
근데 빈집도 멀리 나가, 나가네요. 살살 던지기 때문에.
수비수가 잡습니다.
자, 어, 호세.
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자, 후방 수비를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어, 안타를 컨택트로 쳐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원하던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근데 지금 송은범이 사 회, 사 회 초에 지금 굉장히 지금 잘 맞고 있습니다.
삼루 쪽 높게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와, 송은범 좋은데요? 생각보다? 이닝 히터라 체력도 차고 있고 에이마스터를 띄우지 않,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구위가 나옵니다.
스트라이크.
아주 좋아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아, 좋아요. 잡을 수 있죠.
잡았어요.
소리아노입니다. 소리아노.
잘 골랐어요.
하지만 퀵턴 소리아노라서 스아는 아니지만, 아, 넘어갔네요.
볼.
송은범의 첫 번째 실점. 자, 커비. 송은범 현재 삼 점 이 이닝에 일 실점입니다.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입니다. 볼.
크게 헛칩니다.
좋아요.
스윙 스트라이크.
투구루 삼진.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인데요.
첫 번째 삼진이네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점수를 더 내야 되는데 아, 노말 상대로 점수도 못 내고 있네요.
이번 타석은 상당히 기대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헐. 상대방이 정말 그 스티브 칼튼 장인인 것 같습니다.
찹니다. 스트라이크.
이거 스티브 칼튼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노말은 저 처음 보는데 와, 이거 백, 백오 승
잘 골랐어요.
백십 회 삼 점 일칠 자체가 이게 진짜 대단한 겁니다.
볼.
이게 와, ladder에서만 ladder에서만 했을 건데 분명히 이게 백오 승 백십 회가 나오지.
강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안타.
노림수가 제대로 걸려들었죠.
와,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자, 풀어 쳐볼게요. 풀어서 쳐볼게요. 풀어서
짝 빠졌나요? 볼.
풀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인데요. 볼. 쪽 꽉 찹니다.
자, 쓰리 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자, 이거는 가죠. 좋아요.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어깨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컨으로 치는 게 오히려 좀 더 나을 것 같네요.
세이프입니다. 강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와, 이걸 잡아. 야,
이 루로.
어, 어, 어.
아, 세이프.
야, 이걸 잡아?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전 타석에서 홈런을 쳤어요. 투수를 로테이션
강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삼 루로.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카니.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
자, 삼 대 일.
이루수가 이루 일 루에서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넘어간다.
아, 모노가 넘기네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자, 이 실점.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송은범이 지금 이 실점째를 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구질이 좋은데 전 나름대로 지금 아직 만족하고 있거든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순풍이기 때문에 넘어가는 거라서 아직 지금 만족하고 지금 투수를 쓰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 루 쪽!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좋아요.
볼입니다.
볼.
아, 하나 더 넘어가네요. 잘 노리네요.
습니다. 홈런.
자, 삼 대 삼 계속 던지겠습니다. 좋아요.
포수가 이동하면서
자, 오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했습니다. 바람은 반대로 불고 있네요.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생각이 많아요. 지금 공에는 배트가 나와야죠.
오른쪽 스트라이크.
어, 릭 앤더슨은 폼을 끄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참았죠? 볼.
머리가 위쪽을 가리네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투아웃.
아웃입니다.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와, 진짜 장인은 장인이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티브 칼튼 장인입니다, 장인. 신기하네.
빠집니다. 볼.
이 능력치를 이렇게 잘 쓰다니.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아, 중견수 쪽.
아웃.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자, 삼 실점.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 베이스가 처리합니다. 베이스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삼 루 강습. 아웃! 수비수가 동물적인 감각으로 점프하며 잡아냅니다.
자, 주자 일 루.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
주자 뜁니다. 뛰네요. 주자의 발이 공보다 먼저 들어왔습니다.
아, 이래서 상대 내야지를 흔들어 놓는데요.
주자 이 루 도루했고요.
쭉쭉 뻗습니다.
와, 어, 다행이다.
쳤습니다.
잡았네요.
이 루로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어, 못 잡는 줄 알았는데 잡았습니다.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인데요. 볼.
타구 외야 쪽 이루수가 처리합니다.
자, 좋습니다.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가나요? 아, 안 갔네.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아깝습니다. 살짝 아쉽네요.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툭샷이라 쪼아도 넘기면은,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두뇌 싸움에서 투수가
아, 바람이 순풍입니다.
센터 쪽 높게!
와, 큰일 나는데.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방망이가 나가네요. 스윙입니다. 볼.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볼입니다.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자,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하면 안 되거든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힘도 잘 깔아주네요.
잘 골랐어요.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넘어가네요.
쭉 뻗습니다.
와, 잘 쳤네. 자, 끝까지 송은범으로 던지고 싶었는데, 아, 한 방 맞았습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송은범이 지금 육 점 일 이닝 이실, 칠십, 오 실점을 했네요.
스트라이크.
오 실점.
볼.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송은범이 구질이 저는 지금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근데 바람이 이제 순풍으로 지금 된
스윙.
타자를 상대하는 법을 아는 선수군요.
상태라서.
유인구로 스윙을 유도합니다.
볼.
쭉쭉 뻗습니다.
좋아요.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는. 짝 빠졌나요? 볼. 잘 골랐어요.
자, 침착하게 칠 회 말, 팔 회 말, 구 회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진행을.
쭉쭉 뻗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와, 스티브 칼튼 잘 던진다 진짜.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지치지도 않아요. 톡샷이라서.
볼입니다. 볼. 센터 쪽.
자, 한 점 따라갔네요.
홈런이에요.
잘 맞는데요.
그러니까 재밌다 나름대로. 예, 투수 장인이랑 붙으니까 괜찮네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재밌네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쭉쭉 뻗습니다. 어우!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볼. 짝 빠졌나요? 볼. 또 타구 센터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clears throat> 아, 송은범 이거 이들 이번에 던지면은 무조건 맞으니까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입니다. 볼.
투수 준비가 되어 있진 않은데 토드로 던지도, 던져보도록 할게요. 실험은 이제 칠 회까지 던진 걸로 하고 이제 팔 회, 구 회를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와, 토드 폼 괜찮네 이거. 구질. 와.
그냥 보내나요?
와.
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이 독특하네요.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
이 상황에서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신기한데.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왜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좋아요.
센터 쪽.
아, 넘어가나?
어, 있어요.
아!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하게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거든요.
미네소타 빠따에 밀리고 있네요. 아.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육 대 사로 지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어, 끝없이 끝없이 날아갑니다.
아, 한 점 더.
홈런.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칠 대 사.
못 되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어, 바람이 그래도 십 미터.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와, 진짜 장인이다. 신기하다.
볼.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와, 커비.
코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못 참았죠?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여기서 삼진.
아, 마지막 구 회 초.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홈플레이트 앞에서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워낙 감이 좋기 때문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다시 생각해봐도 송은범 투수는 좋거든요. 제가 봤을 때 구질이 확실히 좋은데 제가 못 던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딱 구질이 확실히 좋았거든요.
삼 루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냈습니다.
근데 제가 실력이 모자라서 이제 잘 던지지 못한 것 같습니다. 많은 실점을 했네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어, 로아 그 디펜스 시프트가 열 개 남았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난 공 볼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지 못하네요.
자, 마지막 구 회 말.
삼진입니다.
마지막 구 회 말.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쭉쭉 뻗습니다.
좋아요. 일단 무사 일 루.
중간사 펜다 홈런 안타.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서 참 고맙죠.
아, 근데 날씨가 다 해, 해 날씨라서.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올려보내는데요. 이 루 안전하게 잡아 일 루로.
아, 아, 이루로 가지 말걸.
아, 아쉽네요.
아, 잘 잡았네요.
병살타.
투수의 경기 운영력이 참 돋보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이렇게 장애인 유저분들이 이제 많아졌으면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와, 되게 신기해요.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 대 사로 제가 지게 됐고, 이제 송은범 테스트를
타자가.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나네요.
오늘 양팀 선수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보기 좋았고요.
간단히 맞춰보았습니다. 자, 송은범의 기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자, 송은범은 자, 칠 이닝 칠 피안타 오 자책점 삼진 두 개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경기에 지게 되었고, 송은범 테스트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히 송은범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나름대로. 이번 제가 좀 이렇게 좀 구질이 안 좋아서 막 구, 제구도 안 되고 막 이렇게 탈탈 털리는 그런 어, 느낌이었으면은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순풍이라 많이 두들겨 맞긴 했는데 그래도 전 나름대로 송은범 선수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간단히 송은범 테스트를 맞춰봤고요. 어, 또 투수를 또 댓글을 달아주시면 골라가지고 제가 좋은 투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